자, 이번 시간에는 계륵을 통해서 상사가 가장 두려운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능력이 있으면 드러내고자 합니다. 남으로부터 빨리 인정받고 싶기 때문입니다. 허나 이것은 매우 위험천만한 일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능력이 드러나면 겉으로는 사람들이 인정할 줄 모르지만 속으로는 심히 경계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런 현상은 직장 생활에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잡코리아에서 실시한 가장 경계하는 부하 직원은 능력이 출중해 콩나물처럼 쑥쑥 크는 엘리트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하 직원이 능력이 출중할수록 상사의 경계 대상 1호가 되는 것입니다. 삼국지에서도 너무나 총명하여 꽃이 피기도 전에 잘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누구겠습니까? 바로 양수입니다. 조조는 한중을 정복하고 동오의 손권을 방비하기 위해 합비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한편 초구 성도에서도 조조가 한중을 점령했다는 소식을 듣고 조조군이 서천으로 밀고 올라올까봐 유비와 공명은 계책을 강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비는 손권에게 형주에 있는 강화, 장사, 계양 3군을 양보하는 대신 합비를 치도록 하여 한중에 있는 조조군을 남쪽으로 돌리려 하였습니다. 손권은 유비의 제의를 받아들여 합비로 군사를 보내는 일을 승낙하였습니다. 마침내 손권은 군사를 정비하여 합비로 쳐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조조는 유비를 공격하기보다는 합비를 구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여 40만 대군을 이끌고 합비로 향하였습니다. 동오군과 조조군은 서로 일친일퇴를 거듭하였습니다. 손권은 두 차례 죽을 고비가 있었고 조조는 육손이 이끄는 동오군에 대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전쟁한 지 한 달이 지나도 승패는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손권은 조조에게 조공을 바치는 조건으로 화친을 제의했고 조조는 못 이기는 척하며 군사를 물리었습니다. 그러자 허두의 문무백관들이 조조를 위왕으로 받들자 하여 마침내 조조는 위왕으로 봉해졌습니다. 천자의 조서가 내려지자 조조는 세 번이나 사양하는 척하더니 다시 조서가 내려지자 결국 응하여 왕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큰아들 조비를 왕세자로 삼고 궁궐을 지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 장비와 마초가 한중을 쳐들어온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조조의 장수 장합이 장비를 맞이하여 싸웠으나 장비에게 크게 패해 간신히 포위망을 뚫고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장비는 술판을 벌려 장합이 성 밖으로 나오도록 유도하는 계책을 써 대승을 한 것입니다. 한편 조조는 황충에 의해 하후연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대성통곡하였고 그의 원수를 갚기 위해 서왕을 선봉으로 삼아 대군을 일으켰습니다. 조조가 쫓겨와 진을 치고 있는 장합을 보자 차갑게 대하며 상황을 체크하며 군량과 마초를 옮기도록 했습니다. 유비가 군사를 시켜 식량 보급로를 차단하려고 하자 허저로 하여금 호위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허저가 술을 몽땅 마셔버린 바람에 장비에게 패하고 말았습니다. 허저의 부주의로 군량까지 빼앗긴 조조는 유비와 결판을 내기 위해 대군을 거느리고 유비에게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허나 조조는 첫 싸움에서 대패하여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둘째 아들 조창이 와서 간신히 원기를 회복하였습니다. 마침내 조조의 아들 조창과 유비의 양아들 유봉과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무예가 뛰어난 조창의 일방적인 승리였습니다. 유봉은 맹달이라는 장수가 도와주지 않았으면 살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유비군의 대반격으로 조조는 다시 한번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조조군은 첫 싸움 이후로 매일처럼 사기가 떨어졌습니다. 거듭되는 패전에 조조는 초조해졌습니다. 그런데 조조가 머물고 있는 이곳은 허도에서 멀리 떨어진 한중의 땅이었습니다. 많은 장수를 잃고 허도로 돌아가지 못할까봐 조조는 조바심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조조는 군사를 거두어 그냥 돌아간다면 천하의 웃음거리가 될 것이고, 그렇다고 한중을 지키자니 저성으로 가지 않을까 걱정이구나. 물러갈 수도 나아갈 수도 없으니 이거 괴롭기 한이었구나라고 통탄하였습니다. 이런 깊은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저녁상으로 닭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조조가 그것을 먹고 있어도 맛을 모르고 무심결에 닭갈비를 씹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후돈이 들어와 군호를 조조에게 물었을 때 조조는 무심결에 계륵계륵이라고 말하였습니다. 하후돈은 조조의 말이기에 무슨 뜻이 있는 말일 것이라 생각하여 성중의 여러 장수들에게 알리고 물어봤습니다. 허나 장수들은 군호가 의아해서 이상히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양수가 부하를 모아놓고 갑자기 돌아갈 준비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하후돈은 양수를 불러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양수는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양수는 닭갈비는 먹자니 먹을 것이 없고 버리자니 아까운 것이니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싸움이 마치 닭갈비와 같다고 했습니다.
이대로 돌아갈 수도 없고 버티자니 아무런 이익이 없으니 여기 머물러 있어도 이득이 없을 바엔 하루라도 빨리 돌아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여 호령을 계륵이라고 지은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하후돈은 양수 말에 탄복하여 군사들에게 철군 준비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날 밤 조조는 잠이 오지 않아 진중을 돌아보다가 깜짝 놀라 하후돈에게 왜 철군 준비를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후돈은 양수가 전하의 뜻을 헤아려 준비를 하였기에 이처럼 준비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하후돈의 대답에 조조는 즉시 양수를 불러오라 하였고 양수는 기탄 없이 자신의 소신을 말하였습니다. 그러자 조조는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양수가 자기의 속마음을 거울을 보듯 훤히 꿰뚫어 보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조는 군법을 어긴 죄를 물어 양수의 목을 치도록 하였습니다. 새벽에 한기가 싸늘한 진문에는 양수의 머리가 걸려 있었습니다. 어제의 뛰어난 인재가 오늘 아침엔 까마귀의 밥으로 변하고 만 것입니다. 양수가 죽어 사흘도 지나지 않아 사람들은 이제야말로 양수가 하던 말을 참으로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조군은 맹공격을 해왔고 조조는 공격을 받아 두 개의 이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조조는 겨우 목숨만 살아날 정도로 완전히 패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조조는 한중을 버리고 달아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한중을 장악한 유비는 포고문을 내려 국민의 지지를 얻은 다음 정치개혁을 단행하니 만백성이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문무백관의 추대로 마침내 유비는 한중왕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위에서 살펴본 것처럼 똑똑함은 항상 자기에게 유리하게만 작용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양수는 무심코 조조가 내린 계륵이라는 포고령을 정확히 해독하였습니다. 하지만 조조는 자신의 속마음까지 꿰뚫어보는 양수가 두려워 양수를 결국 제거하고 말았습니다. 양수는 똑똑하다는 것 외에는 아무 잘못이 없이 죽고 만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양승의 불행을 보면서 자신의 똑똑함을 드러내거나 자랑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평상시 잘났다고 튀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윗사람의 경우는 아랫사람의 똑똑함이 위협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옛말에 주군을 떨게 한 자는 목숨이 위태롭다고 하였습니다. 그만큼 아랫사람은 자신의 똑똑함이 잘 드러나지 않게 처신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각자의 능력을 살리는 것은 중요합니다. 능력은 세상을 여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능력은 존중돼야 하지만 능력이라는 명목으로 너무 튀어나오는 행동을 하면 결국 윗사람에게 외면당하고 배척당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능력이 있다고 해도 자신이 클 때까지는 크게 드러내지 않는 것이 세상 사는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노자는 자기가 자기 힘을 주장하지 않을 때 나를 온전히 포전할 수 있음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천지는 영원하다. 그것은 자기가 자기 힘을 주장하지 않기 때문이다. 성인도 이와 같다. 사람 앞에 서지 않음으로써 사람 앞에 설 수 있다. 내 몸을 잃었기에 오히려 내 몸을 온전히 한다. 여러분도 양수를 통해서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더라도 자신의 똑똑함이 드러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